천록담, 미스터트롯 삼 분 삼 위 차지. 아버지의 가르침 덕분이었다는데? 그 진실은 무엇일까? 최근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의 한 회차는 단순한 방송을 넘어 한편의 깊이 있는 드라마처럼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날 방송에는 가요계의 베테랑 이정, 포레스텔라의 고우림, 유머 감각으로 무장한 개그맨 김태균, 그리고 재치 넘치는 전 야구선수 이대형이 출연해 각자의 인생사를 진솔하게 풀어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이들의 눈과 귀를 단번에 사로잡은 것은 바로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최종 삼 위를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샛별로 떠오른 천록담이라는 이름의 사나이였습니다. 기존 발라드 가수 이정의 이미지와는 또 다른 따뜻함과 깊이, 그리고 폭발적인 무대 감성으로 모두를 놀라게 한 그의 뒤에는 과연 어떤 이야기와 진실이 숨어 있었을까요? 그의 이름 천록담에 담긴 의미와 아버지와의 특별한 관계가 오늘 우리가 파헤칠 핵심입니다. 천록담이라는 이름, 단순한 예명을 넘어선 한 가수의 새로운 인생 선언. 천록담. 백두산 천지에서 제주도 한라산의 백록담까지 한반도의 중심을 잇는 듯한 이 이름에는 단순한 예명 이상의 깊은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이 이름을 통해 음악으로 남과 북을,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고 싶은 진심을 녹여냈다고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천록담이라는 이름은 단순히 한반도의 화합을 상징하는 것을 넘어 가수 이정이라는 한 존재의 새로운 인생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그는 이 이름의 백두산 천지에서 시작된 소망이 제주 한라산 백록담까지 닿기를 바라는 마음, 그 길 위에 자신만의 노래가 흐르기를, 그리고 남과 북, 세대와 장르를 뛰어넘어 하나의 감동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절절한 염원을 담았습니다. 예명 하나에도 이토록 절절한 의미를 담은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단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닌 무엇을 노래할 것인가를 진지하게 고민하는 진정한 예술가였기 때문입니다. 그의 입에서 흘러나온 노래들은 단순한 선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난날 차마 하지 못했던 말들이었고 멀어졌던 부자 사이를 잇는 다리였으며 음악이 주는 진심의 무게 그 자체였습니다. 시청자들은 그의 목소리를 통해 사랑을 느꼈고 천록담이라는 이름 속에서 가족의 소중함을 되새겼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음악은 기술이 아닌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발라드 황제의 그림자, 성공 속에서 헤매었던 정체성의 방황. 한때 발라드의 감미로운 감성으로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던 이정은 오히려 그 영광 속에서 자신의 진짜 모습을 잃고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관객의 박수 소리 속에서도 외로움을 느꼈고 성공의 그림자 아래에서 자신에게 끊임없이 묻고 있었다고 합니다.
나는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 왜 노래를 부르고 있는가? 이 목소리는 누구를 위한 것인가? 정체성의 혼란 속에서 그는 한동안 헤매었고 그 방황의 끝에서 다시 음악을 붙잡았을 때 그 음악은 더 이상 발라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뿌리에서 올라온 가족의 기억 속에서 피어난 별표 별표 트로트 별표 별표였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자연스레 흘러나온 그 선율이야말로 오랜 시간 잊고 있던 진짜 자신을 불러냈습니다. 그의 고백은 단순한 장르 변경이 아니라 음악이라는 거울 앞에서 진짜 자신을 마주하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여전히 완벽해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끊임없이 흔들리는 정체성과 끝나지 않는 내면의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 물음에 대한 해답은 아이러니컬하게도 오랜 시간 외면했던 트로트에서 찾아왔습니다. 트로트 피의 각성, 잊었던 뿌리에서 찾은 편안함과 가족의 연결. 그는 트로트를 부르기 시작하면서 마치 고향에 돌아온 사람처럼 편안함을 느꼈고 그 이유를 곱씹다 보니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것은 단지 새로운 음악이 아니라 별표 별표 가족의 뿌리에서 비롯된 유전적 울림 별표 별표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어린 시절 무심코 지나쳤던 할아버지의 판소리 가락, 흘러가듯 들었던 아버지의 트로트 멜로, 그 모든 기억들이 무대 위에서 되살아났습니다. 멜로디가 흐를 때마다 혈관 속을 타고 흐르던 디엔에이가 각성하는 듯했고 그는 알 수 없는 안정감과 따뜻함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단지 음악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멀게만 느껴졌던 아버지와의 거리가 점점 좁혀졌고 말보다 노래가 먼저 부자 사이를 잇는 끈이 되었습니다. 이날 라디오스타에서 시청자들의 가슴을 가장 뜨겁게 울린 순간은 바로 그 장면이었습니다. 잊고 있던 부성애가 음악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말을 걸어온 것입니다. 문자로 전해진 짧은 곡 추천 하나, 무심한 듯 건넨 감상 한 줄 속에는 그동안 하지 못했던 수많은 이야기들이 녹아 있었습니다. 그 안엔 아버지의 음악적 취향과 기억, 그리고 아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조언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 곡 한번 불러봐라는 문장 하나에도 아버지가 아들의 무대를 얼마나 진심으로 지켜보고 있는지가 느껴졌고, 이런 감정으로 불러보면 어때? 라는 조언은 단절되었던 시간을 애써 붙잡으려는 손길처럼 따뜻하게 다가왔습니다. 음악이 된 가족의 언어, 치유와 소통의 다리. 그 순간 이정은 알았습니다.
음악이 단지 자신의 삶을 채우는 수단이 아니라 잃어버렸던 관계를 다시 엮어주는 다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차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던 미안함도, 오래 묵힌 그리움도 트로트를 통해 흘러갔습니다. 아버지와의 관계가 다시 열리자 그는 노래에 담긴 감정도 이전과는 다르게 깊어졌고 관객의 눈빛에서도 그 울림이 전해졌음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트로트는 이정에게 있어 하나의 장르를 넘어서 별표 별표 시간의 틈을 메우는 가족의 언어, 별표 별표가 되었습니다. 과거의 상처를 위로하고 현재의 자신을 단단히 세워주며 아버지와 함께 걷는 또 다른 미래의 길을 열어주는 노래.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트로트는 저에게 가족이에요. 아, 그 한마디엔 수많은 침묵, 눈물, 그리고 마침내 닿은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가 말하는 별표 별표, 트로트 유전자, 디엔에이. 별표 별표는 단지 유행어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잊고 있던 자신의 본질을 깨닫게 한 계기이자 피로 이어진 음악의 맥을 다시 불러들이는 의식과도 같은 것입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일 분을 처음 접했을 때 그는 가슴 한켠이 저릿해졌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조금만 일찍 알았더라면 그 무대에 섰을 텐데요. 아쉬움은 단순한 기회의 상실이 아니라 너무 오래 음악을 외면했던 자신에 대한 미묘한 후회였습니다. 그 시기 그는 무대 대신 사업에 몰두했고 음악은 점점 먼 과거의 기억이 되어갔습니다. 아내의 한마디, 운명의 부름으로 다시 잡은 마이크. 하지만 어느 날 아내의 짧지만 강력한 한마디가 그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당신이 제일 잘 부르는 노래를 듣고 싶어요. 그 말은 그저 사랑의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정이라는 사람에게 다시 마이크를 쥐게 만든 결정적인 전환점이었고 잠들어 있던 열정과 감각을 일깨우는 운명의 신호탄이었습니다. 그렇게 다시 돌아온 무대. 이번엔 예전처럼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기 위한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천록담이라는 이름으로 선 그는 과거의 자신과 화해하고 가족과 연결되고 음악과 다시 사랑에 빠진 한 사람의 진심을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 이름은 단순한 예명이 아니라 그가 살아온 시간과 견뎌온 침묵, 그리고 다시 시작된 꿈까지 모두 품은 또 하나의 자아였습니다. 이정에게 있어 트로트는 계승의 의미를 담은 굳건한 뿌리이자 스스로에게 내린 축복 같은 선물이었습니다. 진심이 흐르는 음악, 상처를 감싸고 희망을 밝히다. 때로는 아무 말 없이도 단 한 소절의 멜로디만으로 전해지는 감정이 있습니다.
그 감정은 오랜 시간 가슴에 담아두었던 미안함일 수도, 말하지 못한 그리움일 수도 있습니다. 이정에게 트로트는 바로 그런 감정의 통로였습니다. 차마 입 밖으로 꺼낼 수 없던 이야기가 노랫말로 흘러나왔고, 닫혀있던 마음의 문은 한 곡의 진심 앞에서 서서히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아버지와의 관계 속에서 음악은 더 이상 취미나 직업이 아니라 서로를 다시 마주하게 한 유일한 언어가 되었습니다. 말 대신 음악으로 교감했고, 음악 안에서 비로소 서로의 진심을 이해했습니다. 그렇게 노래는 두 사람 사이에 가로놓였던 시간을 지우고 서로를 다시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리는 건 결국 고음이나 기교가 아니라 담겨있는 삶의 흔적과 진심의 무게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게 됩니다. 음악은 상처를 감싸는 따뜻한 손길이자 꺼져가던 희망을 다시 밝히는 작은 불빛이라는 것을. 이정의 이야기가 더욱 특별하게 다가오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의 노래에는 과거의 아픔과 현재의 회복, 그리고 미래를 향한 용기가 함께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여정을 지켜보는 우리는 깨닫습니다. 진심으로 부른 노래는 결국 가장 깊은 곳에 닿는다는 것을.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 방송부는 감동과 여운이 가득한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했습니다. 이날 방송에는 가수 이정, 포레스텔라의 고우림, 개그맨 김태균, 그리고 전 야구선수 이대형이 출연해 각자의 인생 이야기를 나눴죠. 하지만 시청자의 눈과 귀를 단번에 사로잡은 건 다름 아닌 트로트계의 새별로 떠오른 천록담이라는 이름의 사나이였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폭발적인 무대와 진심 어린 감성으로 최종 삼 위를 차지한 그는 기존 발라드 가수 이정의 이미지와는 또 다른 따뜻함과 깊이를 선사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가 선택한 천록담이라는 예명은 단순한 이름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백두산 천지에서 제주도의 백록담까지 한반도의 중심을 잇는 듯한 그 이름에는 음악으로 남과 북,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고 싶은 진심이 녹아 있습니다. 더욱이 이정은 단순히 새로운 장르에 도전한 것이 아니라 트로트를 통해 오래도록 단절되었던 아버지와의 관계를 회복하는 감동적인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방송 중 그가 조심스럽게 털어놓은 고백은 단지 한 가수의 변화가 아닌 한 아들의 용기이자 한 가족의 재회를 담은 서사였습니다.
무대 위에서 흘러나온 그의 노래는 단순한 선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난날 하지 못한 말들이었고 멀어졌던 부자 사이를 잇는 다리였으며 음악이 주는 진심의 무게였습니다. 시청자들은 이정의 목소리를 통해 사랑을 느꼈고 천록담이라는 이름 속에서 가족의 소중함을 되새겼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느꼈습니다. 진짜 음악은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천록담, 단순한 예명을 넘어선 이정의 새로운 인생 선언. 천록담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예명을 넘어 이정이라는 한 가수의 새로운 인생 선언이었습니다. 그는 이 이름에 깊은 염원을 담았습니다. 백두산의 천지에서 시작된 소망이 제주 한라산의 백록담까지 닿기를 바라는 마음. 그 길 위에 자신만의 노래가 흘러가길. 남과 북, 세대와 장르를 뛰어넘어 하나의 감동으로 이어지길 바랐습니다. 예명 하나에도 이토록 절절한 의미를 담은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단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닌 무엇을 노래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예술가였기 때문입니다. 한때 발라드의 감미로운 감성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던 그는 오히려 그 영광 속에서 자신의 진짜 모습을 잃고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관객의 박수 속에서 외로움을 느꼈고 성공의 그림자 아래에서 자신에게 계속 묻고 있었습니다. 나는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걸까? 정체성의 혼란 속에서 그는 헤맸고 그 방황의 끝에서 다시 음악을 붙잡았을 때 그 음악은 더 이상 발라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뿌리에서 올라온 가족의 기억 속에서 피어난 트로트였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자연스레 흘러나온 그 선율이야말로 오랜 시간 잊고 있던 진짜 나를 불러냈습니다. 그의 고백은 단순한 장르 변경이 아니라 음악이라는 거울 앞에서 진짜 자신을 마주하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음악으로 이어진 운명, 트로트, 그리고 아버지와의 재회. 무대 위에서는 여전히 완벽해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끊임없이 흔들리는 정체성과 끝나지 않는 내면의 질문이 있었습니다. 나는 왜 노래를 부르고 있는가? 이 목소리는 누구를 위한 것인가? 그 물음에 대한 해답은 아이러니컬하게도 오랜 시간 외면했던 트로트에서 찾아왔습니다. 그는 트로트를 부르기 시작하면서 마치 고향에 돌아온 사람처럼 편안함을 느꼈고 그 이유를 곱씹다 보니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단지 새로운 음악이 아니라 가족의 뿌리에서 비롯된 유전적 울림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무심코 지나쳤던 할아버지의 판소리, 흘러가듯 들었던 아버지의 트로트. 그 모든 기억들이 무대 위에서 되살아났습니다. 멜로디가 흐를 때마다 혈관 속을 타고 흐르던 디엔에이가 각성하는 듯했고 그는 알 수 없는 안정감과 따뜻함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단지 음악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멀게만 느껴졌던 아버지와의 거리가 점점 좁혀졌고 말보다 노래가 먼저 부자 사이를 잇는 끈이 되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시청자들의 가슴을 가장 뜨겁게 울린 순간은 바로 그 장면이었습니다. 잊고 있던 부성애가 음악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말을 걸어온 것입니다. 문자로 전해진 짧은 곡 추천 하나, 무심한 듯 건넨 감상 한 줄 속에는 그동안 하지 못했던 수많은 이야기들이 녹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정은 느꼈습니다. 트로트를 선택한 건 우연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그를 부르고 있던 운명이었음을. 그 한 통의 문자는 단순한 안부나 형식적인 응원이 아니었습니다. 오랫동안 침묵으로만 가득했던 부자의 관계 속에서 처음으로 마음을 열고 건넨 진짜 대화였습니다. 그 안엔 아버지의 음악적 취향과 기억, 그리고 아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조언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 곡 한번 불러봐라는 문장 하나에도 아버지가 아들의 무대를 얼마나 진심으로 지켜보고 있는지가 느껴졌고, 이런 감정으로 불러보면 어때라는 조언은 단절되었던 시간을 애써 붙잡으려는 손길처럼 따뜻하게 다가왔습니다. 그 순간 이정은 알았습니다. 음악이 단지 자신의 삶을 채우는 수단이 아니라 잃어버렸던 관계를 다시 엮어주는 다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차마 입 밖으로는 꺼내지 못했던 미안함도, 오래 묵힌 그리움도 트로트를 통해 흘러갔습니다. 아버지와의 관계가 다시 열리자 그는 노래에 담긴 감정도 이전과는 다르게 깊어졌고 관객의 눈빛에서도 그 울림이 전해졌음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트로트는 이정에게 있어 하나의 장르를 넘어서 시간의 틈을 메우는 가족의 언어가 되었습니다. 과거의 상처를 위로하고 현재의 자신을 단단히 세워주며 아버지와 함께 걷는 또 다른 미래의 길을 열어주는 노래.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트로트는 저에게 가족이에요. 아, 그 한마디엔 수많은 침묵, 눈물, 그리고 마침내 닿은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트로트 내림굿, 본질을 찾은 예술가의 여정. 그가 말하는 트로트 내림굿은 단지 유행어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잊고 있던 자신의 본질을 깨닫게 한 계기이자 피로 이어진 음악의 맥을 다시 불러들이는 의식과도 같은 것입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삼 불을 처음 접했을 때 그는 가슴 한켠이 저릿해졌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조금만 일찍 알았더라면 그 무대에 섰을 텐데요. 아쉬움은 단순한 기회의 상실이 아니라 너무 오래 음악을 외면했던 자신에 대한 미묘한 후회였습니다. 그 시기 그는 무대 대신 사업에 몰두했고 음악은 점점 먼 과거의 기억이 되어갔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내의 짧지만 강력한 한마디가 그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당신이 제일 잘 부르는 노래를 듣고 싶어요. 그 말은 그저 사랑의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정이라는 사람에게 다시 마이크를 쥐게 만든 결정적인 전환점이었고 잠들어 있던 열정과 감각을 일깨우는 운명의 신호탄이었습니다. 그렇게 다시 돌아온 무대. 이번엔 예전처럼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기 위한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천록담이라는 이름으로 선 그는 과거의 나와 화해하고 가족과 연결되고 음악과 다시 사랑에 빠진 한 사람의 진심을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 이름은 단순한 예명이 아니라 그가 살아온 시간과 견뎌온 침묵, 그리고 다시 시작된 꿈까지 모두 품은 또 하나의 자아였습니다. 이정에게 있어 트로트는 계승의 의미를 담은 군이자 스스로에게 내린 축복 같은 선물이었습니다. 음악의 힘.